다트의 재봉 보겠습니다. 이 다트를 해줌으로 해서 옷고름도 부착을 하고 암홀선도 조금 줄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트의 중심에 가위밥을 주십니다. 자, 이쪽은 옷고름을 부착하지 않으니까 실을 제거하겠습니다. 너무 끝까지 내지 마십시오. 끝까지 내면 암홀선을 정리해 주십니다. 뒷부분 대각선으로 시접 1cm 지점을 잘 찾으십시오. 여기와 여기의 시접 1cm 지점을 잘 찾고 가위밥, 그 다음 옆으로 살짝 가면 다트의 중심이 있었습니다. 여기도 가위밥을 주십니다. 요렇게 시접 1cm가 오죠. 다트가 아주 얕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시접 1cm 지점을 잘 찾아서 다트 재봉을 해주십니다. 여기는 벌어져 있습니다. 반대편 하겠습니다. 반대편에는 고름이 부착이 될 겁니다. 고름의 재봉선을 위로 놓아서 이렇게 일단 놔주십시오. 가위밥을 주겠습니다. 옷고름 부착선을 넘어서 가위밥을 주십니다. 부착 지점 표시를 없애주시고 먼저 옷고름을 부착해 주겠습니다. 부착하실 때 수평을 잘 잡아 주십시오.
뒤집어서 여기 먼저 옷고름부터 시침해 놓고 끝선 잡아서 확인하시고 다트를 재봉해 주겠습니다. 다트가 재봉되었습니다. 아물선을 정리해 주시고 부착한 요 끝, 옷고름 끝 시접에 한 번 더 재봉을 하여서 뜯어지지 않도록 보강해 놓겠습니다. 옷고름 부착되었습니다. 먼저 다트를 했던 곳에 가지고 오셔서 옷고름 위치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요 꺾인 선 바로 아래죠. 꺾인 선 조금 아래입니다. 꺾인 선 그대로 하시면 여기 나중에 가위밥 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겉고름 부착해 줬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두 곳의 앞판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뒷판을 가져오십니다. 뒷판 가져오셔서 어깨를 먼저 이으시겠습니다. 여기 분리되어 있죠. 요 재봉선 끝지점, 이 지점과 여기 시접 1cm 끝지점 찾으셔서 핀 고정해 주시고 뒷판 어깨가 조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부드럽게 감싸 안아지라고 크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에 앞판을 놓고 살짝 당기셔서 깃선 직전까지 재봉해 주십니다. 깃 부착선 직전까지 부착되었습니다. 반대편 1cm 지점 잘 찾으시고요.
앞판 어깨를 조금 당기셔서 뒷판과 맞춰주십니다. 이러면 이렇게 조금 감싸집니다. 여기 재봉은 시접은 가름솔입니다. 앞판 깃의 뒷중심을 맞추십니다. 뒷중심. 여기 솔기도 가름솔입니다. 목 지점에 가위밥을 확실히 주셔서 뒷목선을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제끼면, 이런 식으로 제끼면 가름솔 챙겨 놓으시고요. 앞판을 이렇게 반대편으로 넘겨 놓으면 요 목선이 펴집니다. 어깨를 잡으시고 이렇게 뒷목깃을 부착하십니다. 뒷목 중심도 가름솔입니다. 뒷판도 중심은 가름솔이었습니다. 가름솔로 펼쳐주시고 뒷목 어깨. 그러면 앞판이 깃선, 뒷목까지 다 연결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 부분의 위치만 잘 조절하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뒷목선의 요 시접을 몸판 부위에 곡선 부위를 가위밥을 주셔서 가름솔로 다려주십니다. 요 어깨 넘어가는 요 부분만 가위밥 주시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가름솔로 다려 놓으십니다. 뒷중심도 가름솔로 다려 놓으십니다. 어깨, 어깨 가름솔로 다리시고 여기 목선과 목선과 다트는 중심 쪽으로 다려주시고 여기는 깃 쪽으로 다려주십니다. 깃 방향, 여긴 중심 방향, 둘 다 중심 방향이죠. 그 다음 목선은 가름솔로 다려주십니다. 이제 안감 가져오시겠습니다.